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이 모든 것을 종합해 볼 때 이 보일시자는 고대 중국 사람들이 숭배했던 하나님을 표현했던 글자임이 틀림없습니다. 동의하시죠? 이 사실을 이해하고 나서 성경 창세기를 모르면 절대 풀리지 않는 한 글자가 있습니다. 아주 놀라운 글자인데 바로 금할 금자입니다. 미성년자 출입금지, 주차금지 할 때 쓰는 글자입니다. 이 금자를 일반적으로 풀이하면 숲풀림자의 보일 시자입니다. 그런데 숲이 보이다, 숲이 보이다 하루 종일 생각해봐도 하지 말라라는 뜻을 가질 뚜렷한 근거가 생각 안 납니다. 그런데 이 글자를 이렇게 풀면 안 되고 이 숯불림자를 다시 둘로 나누어서 풀면 두 나무와 보이실자 이렇게 해석하면 풀립니다. 창세기 이 장 구 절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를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에덴 동산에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는데 그 두 나무와 하나님, 그럼 뜻이 뭐죠? 하지 말아라. 성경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셨는데 딱 두 가지만 금하셨습니다. 죄 짓기 전에는 선악을 알게 하는 과실을 금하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육, 십칠 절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그리고 죄를 지은 후에 또 하나를 금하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 말씀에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바로 생명나무의 과실입니다. 다시 한번 창세기에 나오는 에덴 동산 이야기를 정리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허락하셨는데 딱 두 가지만 금하셨습니다. 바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와 생명나무 과실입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오신 세 분 하나님.
그럼 뭐예요? 하지 말아라. 잘 끼워 맞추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끼워 맞춰진다는 것이 신기하지 않습니까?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어떤 글자가 오랫동안 사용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용되어지려면 나도 알고 상대방도 알 수 있도록 만든 근거가 확실해야 합니다. 그런 관점으로 볼 때 이 에덴 동산 스토리는 한자를 발명한 그 시대에 상식적으로 다 알고 있었던 이야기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글자가 수천 년 동안 사용되어 왔다는 것은 이 글자를 만든 사람들이 에덴 동산의 이야기를 알고 있었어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왜 이 글자가 하지 말라라는 뜻인가? 여러분, 성경 외에 다른 가능성이 있으면 한번 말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금할 금자는 정말 결정적인 글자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글자는 더 리얼해요. 여러분, 두 나무에 하와가 다가갔죠? 이 글자의 뜻은 탐내다, 욕심을 부리다의 뜻을 가진 람자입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절 말씀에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러분, 소름이 돋지 않습니까? 에덴 동산 이야기가 신화인 줄 알았는데 고대 중국 사람들이 이미 알고 있는 이야기였습니다. 에덴 동산에 등장하는 우리의 원수 뱀입니다. 여러분, 마귀의 마자를 풀이하면 두 나무 사이에 정체를 숨기고 있는 귀신. 무서우시죠? 이 글자는 귀신 귀자입니다. 위에 이 글자는 밭전자인데 어떤 특별한 지역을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에덴 동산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뜻을 풀이하면 에덴 동산에 살아있는 한 존재가 사람에게 비밀스럽게 접근했다. 그게 귀신이에요.
자, 이제 한자 중에 기본 글자 몇 개를 보겠습니다. 이 발전자의 옛날 그림 글자 형태가 이것입니다. 어떤 특별한 장소를 표현하는 글자인데 일반적으로는 밭이고 구체적으로는 에덴 동산입니다. 그리고 서녘서자입니다. 이것은 옛날 그림 형태입니다. 이 글자가 지금은 서녘서자로 사용되고 있지만 원래는 아담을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이것은 사람 인자의 옛날 형태입니다. 그래서 뜻을 풀이하면 에덴 동산에 있던 첫 번째 사람입니다. 자, 이 글자는 뼈골자입니다. 아담의 갈비뼈로 하와를 만들었죠? 그럼 이 뼈골자는 누구를 나타내겠습니까? 바로 하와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에 하와의 창조에 대해서 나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뼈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시니. 아담의 갈비뼈로 하와를 만드는 장면을 그대로 나타낸 글자가 바로 이 뼈골자입니다. 분해하면 밑에 있는 이 월자는 그냥 달월이 아니고 육달월이라고 해서 살육자를 뜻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덮을 멱자인데 덮다, 테두리, 채우다의 뜻이 있습니다. 풀이하면 아담의 가슴 안쪽에서 뭔가를 꺼내고 살로 대신 채우고 덮었습니다. 그럼 꺼낸 것이 뭐예요? 뼈예요. 뼈로 만든 존재가 누구예요? 하와입니다. 잘 끼워 맞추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풀이될 수 있는 모양을 갖고 있다는 것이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만약 나보고 뼈 골자를 만들라고 하면 개 뼈다구 하나 그릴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글자는 뼈의 모양을 그린 것이 아니고 이야기를 담고 있는 글자입니다. 그리고 필요할 요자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위에 시자는 아담, 남자라고 그랬죠? 그럼 남자에게 누가 필요하죠? 여자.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그 다음에 하와를 상징하는 뼈글자와 실과 과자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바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입니다. 풀이하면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다가갔어요. 뜻이 비틀어질 과자입니다. 그 다음에 하와가 원래 아담과 함께 있어야 하는데 엉뚱하게 누구와 함께 있죠? 귀신. 뜻은 어리석을 괴자입니다. 그 다음에 나체할 때 벌거벗을 라자입니다. 분해하면 옷 의자와 실과 과자입니다. 벌거벗은 줄을 깨닫고 무화과 나무 잎으로 옷을 해 입었다 입니다. 창세기 삼 장 칠 절 말씀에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했습니다. 여러분, 옷 의자와 실과 과자를 합하면 왜 벌거벗다 라는 뜻이 됩니까? 도저히 근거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그 근거가 명확해집니다. 이것은 고대 중국 사람들이 에덴 동산 이야기를 이미 상식적으로 다 알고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이 글자는 숨다, 비키다 라는 뜻을 가진 타자인데 분해하면 몸심자에 바로 고자에 나무 목자입니다. 창세기 삼 장 팔 절 말씀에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의 사이에 숨은지라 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어디에 숨었어요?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몸이 곧 나무다. 몸이 나무에 숨은 모습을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또 나무 뒤에 숨어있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장면이 한자 속에 있습니다.
이것을 나타내주는 글자가 원래자인데 잘 보세요. 나무 뒤에서 두 사람이 나오고 있는 모습. 잘 끼워 맞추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끼워 맞춰준다는 것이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 글자는 망령스럽게 말하다 라는 뜻을 가진 겹자인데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어떻게 하다가 망했죠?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하다가 망했어요. 그것을 나타내주는 글자가 이 겹자입니다. 보세요. 이 글자는 나무 목자가 아니고 큰 대자입니다. 풀이하면 두 사람이 크신 분 앞에서 망령스럽게 말하다 라는 뜻입니다. 나오자마자 저희들이 죽을 죄를 지었사옵니다. 회개했다면 용서받을 수도 있었을 텐데 회개하지 않고 서로 죄를 전가하다가 망했어요. 창세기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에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러분, 죄를 지으면 핑계대지 마시고 바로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외국어를 배울 때 가장 먼저 배우는 것이 오다, 행하다, 앉다, 쫓다 이런 기본 글자입니다. 그런데 해당하는 한자를 모아보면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항상 두 사람이에요. 항상 두 사람이 오고 두 사람이 행하고 두 사람이 앉고 두 사람이 쫓고 누구와 누구입니까? 바로 아담과 하와입니다. 이것은 고대 중국 사람들 사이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가 모든 대화의 주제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말씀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네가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먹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그대로 나타내주는 글자가 바로 시작하다라는 시자입니다. 그럼 무엇의 시작을 나타냅니까? 바로 죄의 시작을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옛날 그림 글자가 더 리얼해요.
여자 입안에 뭔가 들어가 있어요. 바로 선악과입니다. 이것이 죄이고 죄의 시작입니다. 이 글자는 잡을 날짜입니다. 하와가 손을 들어서 또 하나를 잡았어요. 창세기 삼 장 육 절 말씀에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그 다음에 이 글자는 사건 안자입니다. 이 위에 있는 글자는 편안할 안자입니다. 위에 이 부수 글자는 집을 의미하는데 위에 있는 이 삐침은 소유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주인 주자 위에도 이 삐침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덮을 멱자입니다. 그러므로 이 부수 글자는 소유권이 있는 덮개, 바로 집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사건 안자를 풀이하면 여자가 집에 있을 때, 다시 말해서 하와가 에덴 동산에 있을 때는 평안했습니다. 그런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때문에 사건이 발생했다. 잘도 껴 맞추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껴 맞춰준다는 것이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 글자는 형사처벌할 때 형자입니다. 이것은 칼도자인데 풀이하면 죄를 범한 두 사람에 대한 징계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 말씀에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